안녕하세요. 어, 현안네 아우성 다육 인사드리겠습니다. 어, 오늘은요, 제가 일 끝나고 또 야심한 밤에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목소리가 아주 작아요. 식구들 다 재우고 저 혼자 하기 때문에 아, 여러분들 목소리 작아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 오늘은 제가요, 영상을 안 찍을 수가 없었어요. 왜냐면 아, 지금 보이는 것이 어, 라울이잖아요. 예쁘죠? 라울 묵둥이들. 제가 어, 지금 여기에 자, 어, 분갈이를 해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해놨는데요. 먼저 아이들 보여드릴게요. 이 아이가 두 아이예요. 이렇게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아이인데 이렇게 보시면 목대 하고 뿌리 한번 보시겠어요? 엄청 튼실하죠. 근데 이 아이가 어, 저희 사무실 앞에 상점에 갔더니 삼천 원씩 판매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어, 새 아이를 데리고 왔답니다. <laughs> 덜컥 집어서 왔답니다. 라울이 저희 집에 있긴 한데요. 어, 너무 예쁘고 가격도 저렴하고 그래서 제가 어, 예쁘게 한번 키워보려고 또다시 어, 충동 구매를 했어요. <laughs> 근데 정말 예쁘죠? 어, 이 아이는 어린아이가 아니고 좀, 어, 세월이 흘러서 자란 아이 같아서 세월의 흔적이 좀 보이지 않나요? 이렇게 목대 튼실하죠? 그래서 이 아이를 두 아이 이렇게 이 화분에 합심을 해서 심어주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였답니다. 아, 지금 이 화분은요, 어, 어떤 화분이냐면 제가 어, 지난번에 소개를 한번 했는데요. 다이소 화분이에요. <laughs> 이천 원짜리. 근데 이제 이렇게 컵받침, 화분 받침 붙어 있어서 예, 구멍은 이렇게 조그맣게 있고 그렇거든요. 근데 이제 이런, 이런 화분도 물 조절 잘 해주고, 그리고 겨울에는 물을 자주 안 주잖아요. 그래서 일단 임시로, 임시 방편으로, 어, 이 두 아이 합심만한, 합심을 해줄 만한 화분이 없어요. 그래서, 어, 임시 방편으로 올겨울을 그냥 여기서 지내게끔, 여기서 지내게끔 이렇게, 어, 여기다가 이렇게 심어줄 거고요. 근데 이 화분이 너무 예뻐요. 저는 예쁜데 다만 아쉬운 게, 어, 물받침이 있고 그 다음에 구멍이 너무 작다는 게 너무 아쉽습니다. 그냥 받침 없이 만들어도 좋을 텐데 <laughs> 왜 다이소 화분들은 왜 받침이 있는지 모르겠어요. 너무 고급스럽고 예쁘고 넓고 싸고, 그래서 제가, 어, 다른, 음, 다육이 용도가 안 되면 다른 용도로 심어줄까 하고 몇 개 가져왔어요. 그래서 여기다가 임시방편으로, 어, 심어주도록 하고요.
그 전에 제가 저희 아기 때부터 키워왔던 라울 있잖아요. 라울. 아이고, 보이시나요? 여기 두 아이를 저도 이 아이들은 한 이 년 정도 제가 키운 거예요. 천 원짜리 포트하고 이천 원짜리 포트 하나 두 개 사가지고 이렇게 키웠거든요. 근데 여기다가 이제, 어, 얼마 전에 합심을 시켜줬어요. 이 화분에. 근데 너무 예쁘죠? 잘 어울리고 그리고 잘 커요. 그리고 애들이 싱싱하니 이렇게 잘 크기 때문에 제가 이 라울도, 음, 여기서 이 화분에서 자리를 잡고 잘 크면 그냥 둘 거고요. 어, 좀 지켜봐서 아니다 싶으면 제가 다른 걸로 봄에 갈아줄 예정입니다. 여기다 한번 심어 볼게요. 일단 손으로 해야겠어요. 막을 또 깔고요. 덥석덥석 손으로 <laughs> 잡아서 견답니다. 제가 한 손으로는 이 아이를 들고 있기 때문에 지금 한 손으로 할 수밖에 없어요. 이렇게. 이 아이는 잠깐만 내려놓고, 여기 보이시죠? 이 아이를 이렇게 수형을 맞춰서 자리를 잡, 잡을게요. 어이구, 음, 조심조심. <laughs> 어, 야밤이라서 제가 큰 소리로 마, 말을 못해요. 어, 그것 좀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낮에 시간이 안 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밤에 영상을 찍습니다. 음, 이렇게 임시로, 어, 올 겨울을 지내도록 집을 마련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배양토 넣겠습니다. 됐고요. 이 두 아이를, 야, 말이 없죠? <laughs> 제가 너무 집중을 하나 본데요. 자, 근데 이 아이 라울인데, 어, 목대가 이렇게 튼실하고 굵은데, 어, 되게 저렴하게 파시는 거죠. 삼천 원이면 거저 같아요.
어, 라울은 제가 키워보니까 어린아이 데리고 와서 키우는 게 제일 힘들고요. 요렇게 묵은 아이들은, 어, 키우기 수월하더라고요. 여름에도 잎장도 좀, 어, 덜 떨구고요. 그래서 제가, 어, 라울은 초보자들 라울 키우시는 분들은 좀 묵은 아이를 데려다 키우시는 거를, 어, 추천드려요. 저도 라울, 어, 이천 원짜리 포트 아가 사다가 초보 때는 막 몇 아이를 많이 보냈어요. 그리고서는 이제 안 키웠거든요. 근데 저기 여기 앞에 있는 아이, 합심해준 아이가 아, 조금 잘 버텨줬어요. 그래서 좀 묵은 아이가 되더니 그 다음부터는 좀, 음, 여름에도 잘 커주고, 어, 다시 또 떨어지면 새잎이 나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너무 예뻐서 제가 라울을 키우긴 하는데 어린 아이들은 잘 안 데려오게 돼요. 그 힘든 걸 알기 때문에 아, 좀 몇천 원 더 주더라도 좀 묵은 아이들을 키우고 있는 겁니다. 어, 이렇게 해서 임시로 이렇게 심어줬고요. 여기다가, 어, 마사토 넣어줄게요. 아이고. 네, 이렇게 해서 라울 합심해서 이렇게 임시방편으로 심어줬답니다. 아, 아가 하나 떨어졌네요.
어, 어떤가요? 이쁜가요? 어, 이렇게 해서 올겨울 여기서, 어, 잘 지내고 잘 커주면 제가 그냥 놔둘 거고요. 어, 만약에 좀 힘들다 싶으면, 적응 못하고 힘드시, 힘든 아이가 되면 그때는 다른 아이로, 다른 화분으로 교체를 해줄게요. 그래서 이렇게 예쁘게 심어졌고요. 그 다음에, 어, 이 아이. 이 아이 보이시나요? 이 아이 목도 한번 보시겠어요? <laughs> 엄청 튼실해요. 이렇게 목질화가 거의 다 됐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죠? 근데 이 아이도 삼천 원. 싸죠? 삼천 원하고 제가 이 아이, 이 아이까지 해서 만 원에 가져온. 그래서 이렇게 네 아이를 만 원에 가져왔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는 지금 이 안에 배양토랑 마사토 다 이미 집어놨고요. 넣어놨고요. 여기에 이제 조금 더 올려줄 거예요. 자, 보이세요? 네, 이렇게, 어, 묵둥이 라울도 이렇게 심어졌답니다. 어, 멋있죠? 음, 이렇게 해서 야밤에, 야심한 밤에, 어, 라울 분갈이를 마쳤어요. 음, 굉장히 가격 대비 저렴하게 제가 가져와서 이렇게, 한밤중에 분갈이를 했습니다. 이렇게 두 아이 예쁘죠? 예쁜가요? <laughs> 멋있죠, 수영? 음, 엄청 득템을 하였답니다. 음, 그리고 이 아이도 이렇게 득템을 했고요. 그래서 오늘 라울, 제가 가져온 라울, 데려온 라울을 소개를, 분갈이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다음번에 또 재밌는 아니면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될 수, 될 수 있을 만한 영상을 찾아보도록 해서 <laughs> 다시 올게요. 지금까지 현안네 아우성 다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